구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디지몬 어드벤처 비욘드 보셨나요? 당일에 너무 보고 싶었는데 그날 계속 일이 있어가지고 라이브로는 못 보고 오늘 디지몬 공식 채널에 올라온 영상으로 보려고 합니다. 아! 당연히 당연히 네, 더빙판은 없고 일본어로 듣고 영어 자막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파워 디지몬 마지막 화를 안 봤어요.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아직 안 봤기 때문에 마지막 결말을 모른 채로 보는 비욘드입니다. 저 너무너무 기대돼요. 파피몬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八神太一さん。
리키가 이야기를 쓴다는 내용으로 나옵니다. 이건 살짝 마지막 화랑 연관되어 있는, 쿠가몬이 처음에 날아가죠? 아르마몬이 있으니까 제하 같아요.
What's your name? I'm Yorihida.
영어를 하네요.
太一も英語くらい喋れるようになっとけよ。
테이리는 영어는 못하는데 프랑스어는... 헉! 오, 매튜의 할아버지를 만나러 간 적이 있나 봐요.
ヤマト、免許持ってるとは知ってたけど。
매튜 여기 피어싱했어.
デジモンの匂いがする。
헉! 디지몬이 나타났어요. 어떤 거대한 디지몬인데 디지몬이랑 싸우는 내용인가? 구써! 스마트폰으로 게이트를 여나 보네.
デジタルゲートオープン。
작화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또 스르노 기마테르다로.
もちろん。
와, 진화 장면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리부트 진화 장면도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비욘드에서도 되게 멋있게 진화하네요. <gasps> 와. 리키랑 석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석이 형이야. 한솔이 나리인가요? 미나. 소라도 나오고요. 이게 석이야. 아까 그럼 그 석이 형이야. 와, 기술 쏘는 거 진짜 멋있네요. 산의 언니가 간호사인가? 멋있다 얘들아. 톱니바퀴 같아요. 버드라몬 나올 때.
아, 저기가 다 선택받은 아이들 세 개의 아이들. 추추몬이랑 브이몬 나왔고요. 캡슐 진화한 디지몬들. <laughs> 미나는 분홍색 머리를 했네요. 번개드라몬 나오고 모르는 디지몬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세이버즈 디지몬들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리키. 아, 파닥몬 귀여워. 음, 황제드라몬으로 마무리 되나요?
まだまだこれからさ。でも負けるわけにはい
디지몬의 역대 고글들이 나오고 마지막에 워그레이몬이랑 메탈가루몬이 돼서 날아가네요.